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구형 카이엔 전면 와이퍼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. 늘 저는 보쉬 트윈 블레이드 요거 쓰거든요. 근데 카이엔 구형용으로는 어, 저 앞에 두 개가 똑같나 봐요. 에이피 육오공 유라는 모델을 사용합니다. 그래서 어, 비엠더블유랑 다르게 얘는 그 와이퍼를 그냥 들어도 여기 후드에 간섭이 없네요. 그래서 들어서 그냥 일 대일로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너무 안 닦여가지고 눈 오고 염화칼슘 올리고 그러니까 힘들었어요. 교체하다가 암을 놓치면 유리가 여기를 때리면서 유리가 깨지거든요. 그러니까 요렇게 뭐 받칠 거 하나 두시고요. 어떻게 빼냐면 든 다음에 와이퍼를 구십 도로 돌리고 이쪽으로 빼면 돼요. 이쪽으로 슉 빠지면 요 핀에서 빠져요. 그냥. 그러면 이렇게 구멍에서 이탈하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일 대일로 다시 바꿔놓으면 돼요. 이렇게 세워서 이쪽으로 탁 빼면 빠집니다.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공용인가 봐요. 이렇게 호환되는 차종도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중간에 브라켓을 네 개 타입을 줘요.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동봉돼 있는데 네 개 타입을 주는데 금형으로, 금형으로 번호가 써 있어요. 이제 방향도 표시가 돼 있고요. 요 방향 맞춰서 조립하셔야 되거든요. 근데 방향도 중요한데 이거 보면 금형으로 얘는 삼 번이라고 돼 있죠. 삼 번이라고 돼 있고 얘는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번, 그죠? 이 번. 얘 같은 경우는 사 번인데 제 거 타입은 제가 기존 거를 떼서 보니까 기존 거는 아예 그냥 포르쉐 전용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비쌌겠죠 아마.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에 쇠가 여기 걸리는 홈이 있어요. 그에 맞춰서 중간에 꽂았는데 저는 보니까 일 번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일 번. 요, 요 쇠가 여기, 여기 안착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일 번 거를 썼어요. 일 번 거를 써서 맞췄습니다. 그래서 요 제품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세요. 네. 쫀쫀하고 괜찮네요. 이제 한번 닦아보고 또, 아, 눈 염화칼슘 잘 닦으면서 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신발 벗어도 돼?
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.
신발.
카드 잔액은 삼만 삼천육백 원입니다.
와,
안녕하세요, 고객님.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. 녹화를 시작합니다. 운행 녹화 모드입니다.
잘 닦이네요.